조금만 더 힘내세요, 아저씨. 아저씨!
고맙다.
같이 가요. 디지몬 세계.
그래, 가야지. 난 나한테도 꿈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도저히 믿을 수가 없었어. 아무리 힘들고 괴로워도 참아냈어야 하는데 난, 난 그걸 극복해내지 못했지.
일도야.
어...
디지몬.
아니, 넌 누구야?
난 통통몬이야. 일도의 친구 디지몬이지.
마일도의 친구 디지몬이라고? 아저씨, 들었어요? 저 녀석이 아저씨의 친구 디지몬이래요.
나의...
드디어 만났구나. 난 이날을 오랫동안 기다렸죠.
있었구나, 나의 디지몬이.
왜 그래? 나 기억 안 나?
아니, 똑똑히 기억하고 있어. 우리가 처음 만난 후로 꽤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.
빨리 이쪽으로 와, 디지몬 세계로.
어째서? 왜 디지몬 세계로 들어가지 않는 거죠, 아저씨?
그 사람은 미오티스 네오몬한테 기생당하면서 너무나도 많은 힘을 빼앗겼어. 아마 오래 버티지 못할 거다.
말도 안 돼.
디지몬 세계. 여기가, 여기가 디지몬 세계인가? 무척이나 황량하군.
미오티스 네오몬을 물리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힘을 썼으니까 쉽게는 제 모습을 찾지 못할 거야.
이쪽 세계의 힘을,
그쪽 세계의 힘?
소원을 실현시키는 힘.
그걸 어쩌겠다는 거죠?
내 몸은 이제 움직이지 않는다. 하지만
안 돼요! 그런 짓을 하면 당신은... 아!
만약 내게도 꿈을 이룰 수 있는 힘이 있었다면 너희들처럼 신나고 즐거운 모험을 할 수 있었을까?
그게 무슨 소리예요, 아저씨! 아저씨 꿈을 이뤘어요! 그 증거로 이렇게 디지몬 세계에 왔잖아요! 거기다 통통몬 같은 친구 디지몬도 만났고요! 아저씨!
벌써 가는 거야? 겨우 만났는데.
안심하렴. 난 앞으로도 계속 여기에서 디지몬 세계 안에서 살아갈 테니까. 영원히 너희들을 지켜주마.
마지막을 예감한 마일도는 자신의 생명을 에너지로 바꾼 후 디지몬 세계에 흩뿌렸다.
자신의 생명을 에너지로 바꾼 후 디지몬 세계에 흩뿌렸다.